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라이딩 시즌 투 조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아라입니다.
어, 인사부터 어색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어색했나요?
잘 지냈어요?
<laughs> 네, 언니, 오늘만을 기다렸습니다.
아, 오늘만을 기다린 이유가 있습니까?
어, 경기 북부의 얼굴, 수땡팀. <laughs>
왜 수땡이에요?
어,
수땡이 이름이에요?
<laughs> 아니요, 그 브랜드 이름이라 자체적으로 수땡팀으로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은 아라씨의 친구들, 아라씨가 함께 팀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분들과 함께 라이딩을 즐기게 됐는데요.
네.
그래서 경기 북부인 광릉수목원 근처에 왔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경기 북부의 자랑이자 <laughs> 여성 레이싱팀의 얼굴 수땡팀 자매님들을 소개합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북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호인 조진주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팀의 정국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팀의 오정서라고 합니다.
아, 지금 항상 같이 타시는 분들이죠.
그쵸, 그쵸. 항상.
저희가 촬영 없으면은 늘 주말마다 만나시는.
네. 그쵸. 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만나는 자매님들입니다.
아, 그럼 저는 오늘 사 대 일인 거네요.
<laughs>
네, 저희가 더 훨씬 우세하겠죠? <laughs>
아, <laughs> 아, 굉장히 힘든 촬영이 예상이 되네요.
싸울 거야?
어, 그래도 저도 여성분들이랑 이렇게 많이 라이딩을 한 적이 없어서 오늘이 훨씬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아라 씨랑 이렇게 수땡팀 분들은 <laughs> 이 코스를 자주 오세요?
네.
네, 저희가 주로 활동하는 곳이 이제 경기도 북부이기 때문에 어, 이제 저 이 렛츠고 라이딩 이제 소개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저희가 모셨습니다.
경기 북부에 온 만큼 경기 북부 오늘 코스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어, 오늘 저희가 갈 코스는 이제 광릉 수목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고모리 카페촌을 지나서 이제 수원산을 올라가는 코스인데요. 어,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목원 길은 굉장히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치 좋은 길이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도착하게 될 수원산, 수원산 같은 경우에는 uphill이에요. 근데 짧지가 않고 약간 조금 긴 uphill인데 거기서 저희는 훈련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 훈련까지.
땀을 좀 흘릴 수 있는. 근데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이쪽부터 시작하면 삼십에서 사십 정도 되는 길이기 때문에 되게 부담스럽지가 않은 그런 길이라서 이제 여성분들이 오기에는 딱 적당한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너무 길면 힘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커피도 마시고 uphill도 가고.
네.
오! 저희 구호 있는 거 아세요?
네.
아, 아, 아세요? 한번 보셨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아라가 시즌 투 때문에 새로 만들어 온 구호가 있어요.
야심차게 준비해왔죠.
네네네, 한번 시범.
<laughs> 따라해 주셔야 돼요. Let's go 라이딩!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조금 이렇게 찍어주셔야 돼요.
음, 네, 잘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어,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힘차게 재미있는 라이딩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렛츠고 라이딩!
Let's go 라이딩! 가장 힘이 되는 언니 동생들과 함께 하는데요. 언니 동생들과 좋은 풍경 보면서 같이 한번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본격 약어를 찍는 방송. 진짜 힘듭니다. 여기도 힘든 코스네요. 어, 봄이라는데 왜 이렇게 추운 겁니까?
지금 시간이 아직 <laughs> 너무 일러요.
<laughs> 너무 이른 아침이라 아직은 춥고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요.
너무 추워.
<laughs>
근데 공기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공기는 좋은데 <laughs> 공기만 좋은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너무 <laughs>
아, 진짜.
여기가 원래 그 여름에 와도 여기만 들어서면은 되게 여기가 냉장고 같아요.
어.
원래 시원한데, 근데 <laughs> 봐봐봐.
몸이 떨려서 핸들이 떨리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여름에 오면 진짜 시원하겠다 여기.
딱 여기 들어오는 순간 에어컨 바람 맞은 기분?
아. 렛츠고 라이딩 시즌 투 이 회째인 오늘은 지금 포천 쪽으로 와 있는데요. 경기 북부 쪽에는 수원산, 오늘 온 수원산, 광릉수목원을 지나 수원산을 가는 길이고요. 동부에는 유명산, 이제 서쪽으로 가면은 송추씨씨, 이런 식으로 서울의 외곽 쪽에 유명한 이런 라이딩 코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북부에서 활동하시는 팀 분들을 모셔서 수원산을 가기 위해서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아라가 처음이어서 지난번에 조금 이렇게 떠는 모습도 보이고 해서 팀원 여자분들을 함께 오셔서 진행을 하니까 확실히 오프닝 때 밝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세상 밝은 모습을 보고 저도 조금 안심이 됐고요. 매일 보시던 분들이랑 타니까 오늘은 조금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더 즐거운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어, 조금 빨리 좀 달려서 몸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열을 올려서 조금 추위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마-, 탁한 공기를 벗어나 이렇게 조금만 나오면 경기도 포천의 광릉수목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광릉수목원에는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되는 피톤치드길이 이렇게 쫙 있는데 상쾌한 공기 마시면서 오늘 라이딩 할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은 제게 가장 힘이 되는 언니 동생들과 함께 하는데요. 언니 동생들과 좋은 풍경 보면서 같이 한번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길도 생각보다 좋은데?
여기가 되게 도로가 엄청 깨끗해요.
어. 어, 진짜로 도로 포장도 잘 돼 있네요.
네.
오, 나 되게 나무에 저렇게 표시해 놓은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부딪히지 말라고. 어.
아, 맞아요. 여기, 여기 차도 좀 원래는 좀 지나다니기는 한데 오늘은 되게 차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오늘 날씨가 되게 좋을 줄 알고 좀 반바지를 꺼내 입었는데요. 아마 같은 생각이죠?
네, 아, 오늘 어, 좋을 줄 알았어요.
<laughs> 그쵸? 어, 날씨 좋을 줄 알고 반바지 꺼내 입었는데 어, 아침엔 아직은 무리였습니다.
<laughs> 아, 근데 곧 있으면은 이제 반바지 입어도 무리 없는 날씨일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아마 우리 방송 나갈 때쯤엔 날 따뜻해서 여기 오시면 되게 시원하시겠다.
음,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호인 조진주라고 합니다. 어, 아라 언니랑 같은 팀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어, 이번에는 아라 언니를 약간 보좌하러 왔습니다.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릉 수목원이라는 이 숲길을 지나가는 코스예요. 그래서 굉장히 공기도 좋고 힐링을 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언니들, 언니 동생들이랑 이제 풍경을 즐기면서 이제 달리다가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갈 코스가 수원산이라는 곳인데요. 길지도 짧지도 않은 uphill입니다. 그래서 약간 훈련이 조금 가미가 되어 있게 제가 코스를 <laughs> 조금 설계를 했고요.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지나가는 길에는 고모리 카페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다가 잠시 멈춰서 커피 한 잔도 하시면서 열을, 여유를 좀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오시기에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코스입니다. 그래서 저희 언니 동생들이랑 즐겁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어, 존댓말을 해야 되나요?
<laughs> 언니 되게 로봇 같네요. <laughs>
<laughs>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라이딩을 한 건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응, 응, 어.
아니, 언니는 제가 이렇게 말을 걸어도 말을 걸 틈을 안 주잖아요.
<laughs> 그치.
맨날 먼저 가.
<laughs> 우리가 이렇게 뭔가 풍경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다.
어.
<laughs> 로봇 같았니?
그러니까요. 거의, 거의 처음 아닙니까?
그니까. 이제 해가 조금씩 뜨려고 하니까 <laughs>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아?
이제 조금 있으면은 더 따뜻해져서 딱 좋은 그런 체온이 될 것 같아요.
응. 그치.
언니 별명 있잖아요.
어. 내 별명이 뭔데?
조 로봇.
<laughs> 그거 네가 붙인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제가 온 게 아니잖아요. 언니는 전력이 있잖아요.
어.
그 예전에 그
그치. 나는 이게 성격, 이게 꾸미는 게 아니고, 아, 아니야. 꿈, 컨셉이야, 이게. <laughs> 어, 그치.
로봇 같은 게. <laughs>
언, 언니, 평상시 언니가, 평상시 언니는 어때?
평상시 언니, 아, 너무 좋은 언니죠.
뭐야?
아, 영혼 없었나요?
<laughs> 뭐야?
<laughs>
<laughs> 너무 형식적인데?
언니랑 저는 가까이 살잖아요.
어, 어, 그치.
그래서 되게 자주 보잖아요.
어, 맞아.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동생보다 더 가까운 <laughs> 그런 느낌?
어, 어.
언, 언니가 나의 진짜 언니, 친언니 같은?
<laughs> 너 동생은 가짜 동생?
아, <laughs> 그러면 제 동생이 삐지고 저희는 같은 조씨잖아요.
그치.
조자매.
어. 야, 이렇게 달리는 게 진짜 거의 처음이다. <laughs> 야, 옆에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게 우리는 항상 상상이 할 수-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아, 맞아요. 맨날 언니랑 달리면은 이렇게 고개 쳐먹고, 아,
어. 엉덩이만 겁나 계속 보면서. <laughs>
아. 여기가 나무가 많아서 그 공기 정화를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어. 그 피톤치드? 그건가?
딱 이게 여름에 딱 오면은 여기 딱 들어설 때 그 피톤치드 냄새가 확 나요.
어, 어, 어.
그 나무 냄새, 그 숲 냄새가 확 나면서 이제 되게 내 자신이 청결해지는 듯한 느낌?
야, 나도 아까 느꼈어, 느꼈어. 어, 어.
여기가 이제 고모리 카페 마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카페도 많고 펜션도 많아요, 여기는.
네. 오, 사람들이 놀러 오기 좋겠네요.
조금만 더 가면은 저수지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수지도 되게 보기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되게 해 뜰 때 딱 보면은 쨍하니 이쁠 것 같아요.
뭔가 <laughs> 항상 훈련 코스로만 갔다 이 거리를 <laughs> 이렇게 가다니.
와, 막 눈에 안 들어왔던 게 다 들어오네, 갑자기. 아, 너무 힘들다, uphill이라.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만 가면 저수지가 있나요?
네, 여기도 되게 짤막해요. 광릉수목원에서 바로 넘어올 수가 있어서
네. 아,
그래서 딱 짧게 기분 좋게 올 수 있는.
운동하고 여기 밥 먹고 차 마시러 오기 좋겠네요.
아, 앞에 약간 장벽이 있네.
그러네요.
앞에 약간 조금 여기서 또 일어서 줘야죠. 일어서! <laughs> 고개, 엉덩이 들어!
이게 뭐야? <laughs> 뭘 일어서?
안 일어서면 못 가!
은근히 낙타등이네.
<laughs> 여기 훈련 왔습니까, 우리 여기? 우리 즐기러 왔는데. 원래 여기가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조금 공사가 길게 이어져 있어서 자갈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 이게 길을 새로 깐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쇠도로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왔을 때랑 되게 느낌이 많이 틀리네요.
어.
아, 힘들어. 여유로운 척 하고 싶었는데.
진, 진, 진주링 힘을 내요.
아, 언니한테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가요? 숨소리조차 나지 않는데.
<laughs> 참는 거죠. 헐 조심.
아,
헐 헐.
아, 홀홀. 아, 다운힐이다. 아, 여기 내 거.
너 얼마 전에 다운힐하다가 다치지 않았어요?
아, 저 그래서 아직 다운힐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제는 빨리 못 내려가겠어요.
네.
그래서 항상 조심히 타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네. 맞죠. uphill 했는데 이제 다운힐 있으니까 시원하고 좋지 않아요?
아, 위로 올라갔으면 아래로 내려가는 법.
네. <laughs> 시원해요. <laughs>
이제 바닥을 잘 보면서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조금 홀이 있어서 주의하고 타야 돼요.
맞아요. 어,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 맞죠, 맞죠? 네, 보여요, 보여요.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이렇게 보이는구나. 아, 소희한테 진짜 <laughs> 그냥 쑥, 쑥 지나가니까 몰랐는데.
아, 나 이런 데였구나. 나 몰랐어. 어, view 좋다. 저기서 살짝 사진 찍고 오기에 딱 좋은 view야.
그러게요.
어, 이쁘다.
저희가 지금 광릉수목원을 지나서 포천에 있는 수원산에 가기 위해서 지금 가다가 멈췄는데요. 남양주시를 지나서 포천까지 가는 이 경기 북부에는 그렇게 많이 코스가 세분화돼 있거나 많은 분들이 찾는 유명한 코스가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아예 뭐 철원 쪽으로 올라가시던지 아니면 아예 내려오셔가지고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경기 북부 지방 분들이 이곳을 많이 타는 이유는 도로도 좀 넓은 편이고 uphill이 수원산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훈련을 하는 코스로 많이들 타고 계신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 반바지 입고 나와서 체온이 안 올라요 지금. 그래서 좀 열심히 타야지 체온이 오르는데 여자분들이랑 하하호호 경치 보면서 저수지가 너무 예뻐서 일단은 멈춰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수원산을 오르면서 uphill을 하면서 좀 몸에 열을 올리면서 운동을 빨리 좀 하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여성 라이더 전국향입니다. 자전거 하면 남자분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요즘에는 여성 라이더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계세요. 자전거라는 거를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동호회 활동도 좀 안 하시고 혼자서 다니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자전거는 우리나라는 자전거 도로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서울에서부터 춘천까지도 그냥 자전거 도로로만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혼자서 가기는 무서우니까 작은 소모임 같은 것도 많고 동호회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이렇게 참여하셔서 즐겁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특히 자전거가 전신 운동이어서 자전거 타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몸을 가꾼다는 측면에서도 아주 좋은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즐겁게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주 씨!
네!
<laughs> 수원산은 진주 씨에게 어떤 존재예요?
오면 올수록 자꾸 왜 높아지는지 모르겠다!
<laughs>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높아지고 점점 길어진다.
그러니까.
아, 지금, 아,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가 본격 어필이에요.
그쵸.
어, 나 어떻게 벌써 힘들어.
한 사분의 일 올라왔나요?
사분의 일? 내가 보기엔 백 미터도 안 온 것 같아, 지금?
헐.
어, 박자분필.
야, 스타리 음대생이라 리듬을 잘 탄대. 야, 너도. 야, 너가 지금 지휘하는 거야.
은정 언니 여기 와보셨어요?
어.
여기 그 있잖아요. 딱 끝을 알 수 있는 그런 예, 실마리가 있어요.
마지막에 그 몇 개 그거? 회색깔 벽색 나오는데.
마지막 갈 때 헤어핀 높은 거 싹싹싹 세 개 올라가면 끝이라고.
응.
그래서 그거 믿고 왔더니 어 진짜였어.
어, 진짜로.
어
아, 헤어핀 세 개야?
크게.
크게 세 개예요.
크게 이렇게 싹싹싹 올라가면은 딱 전, 그 정상 전망대라고 딱 나와요.
왜 난 안 알려줬지? 음,
어, 좀 쉰다. 아, 나 죽었다.
힘들어요?
언니 안 힘들어요?
<laughs> 아니, 아니, 저도 힘들어서.
어, 그래도 진짜 고도가 조금씩 높아지네. 양쪽 옆으로 시야가 트이기 시작했어.
초보자, 초보자들이 오기에는 힘든 코스일까요?
아주 초보자들은 좀 힘든데 제가 여기 처음 왔었을 때가 자전거 입문한 지 한 일 년?
네. 네. 일 년.
근데 그 일 년도 되게 그냥 샤방샤방하게 다닐 때 누가 아 수원산 가봐라.
네. <laughs>
가보면 좋다.
네.
그래서 낚여서 한번 와봤는데 어 그럭저럭 참고 갈 만한 수준이었어요.
네.
렛츠고 라이딩 방송 본 적 있습니까?
네, 봤어요. 어, 일단은 굉장히 방송은 아름답게 그려지잖아요.
네.
<laughs> 어, 매우 아름답게 그려지고 피부에 잘 와, 와닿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실제로 자전거 전문 방송인을 뵈니까 <laughs>
<laughs> 그쵸? 음. 네. 사실 나도 대회를 좋아하고 뭐 엠씨티를 컷오프긴 하지만 나가기도 하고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각각의 힘든 포인트가 다릅니다. 일단은 되게 만만하게 본 uphill인데 아직 반도 안 왔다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드네요. 아, 제, 제 뒷줄에서 앓는 소리 들리고 곡소리 나거든요, 지금. <laughs> 본격 약어를 찍는 방송.
왜, 왜, 왜?
진짜 힘듭니다. 여기도 힘든 코스네요.
조진, 빨리 와.
여기서부터 세 개네, 그러면. 그러네.
또 퍼질라고, 아유.
오, 빨라졌어. 힘을 내라, 조진주!
힘내! 우리 마지막 스프린트를 시작해볼까? <laughs>
<laughs> 오, 갑자기 또 빨랐어.
이때 짜내는 게 실력이요.
오! <laughs>
야, 조진주 세다.
나왔다!
와!
들어가!
페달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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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 와, 다 왔다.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아, 아.
어우, 내 다리. 오! 네, 렛츠고 라이딩 투 수원산 라이딩이 무사히 종료되었습니다. 아, 올라올 때 더웠는데 슬슬 추워져가지고 아, 우리 빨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땠어요, 진주 씨?
표정이 왜 다르지?
아유, 아, 저만 힘들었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여기.
<laughs> 아유, 힘들어,
아, 힘들어 죽을
아이고,
힘들어.
뻔했어.
아이고.
비틀비틀대는 내가 왜 그럴까?
아, 그래도 많이 밀어줬어요, 아라 씨가.
아, 너무 편했습니다.
아.
아, 그래서 마지막에 그래서 힘을 낼 수가 있었어요.
맞아요, 마지막에 혼자
아니,
아껴놓은 거야?
막 야, 예.
아껴놓은 거야?
<laughs> 배신감의 표정.
죽을 뻔했는데.
어, 진짜요? 어땠어요?
어, 너무 힘들었어요. 올라오는데 나 언니가 밀바 해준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안 해주셔가지고. 아, 나만 밀었어요.
아, 진짜 여자들끼리 있으니까 되게 화기애애하다.
밝죠?
어, 진짜 밝아요. 나 이렇게 진행하고 촬영해본 적이 처음이라 지금도 되게 되게 어색해요. 까르르 까르르 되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오늘도 힘든 라이딩이었지만 다들 이렇게 무사히 재밌게 끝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의 북부의 수땡팀. <laughs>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라 씨는 어땠어요?
아, 저도 이제 사랑하는 언니 동생들과 함께 이렇게 수원산을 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는 다시 한번 와보고 싶어요. 좀 따뜻할 때 한번 다시 와보고 싶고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뭘 좀 먹죠.
<laughs>
그러면 다음 장소로 가보실까요?
네.
오늘 추웠죠?
네.
나도 갑자기 지난주 삼척보다 이번 주가 훨씬 더 추운 느낌?
어제 비 왔어서.
음...
비 와서.
강원도는 또 못, 못 왔겠다.
여기가 좀 북한 근처라 언니 유독 추워요. <laughs> 진짜.
아, 비비면서 오늘 라이딩 우리 했던 얘기나 한번 해봅시다.
음.
힘들었어요?
어, 나만 <laughs> 나 되게 힘들어서 아라 언니가 밀바도 해주고 달리기도 하고 땀도 나고.
음... 아, 그래도 좀 새롭지 않아요? 맨날 이렇게 훈련하고 남자들이랑 막 같이 타던 거 여자들끼리만 그렇게 그래도 좀 뭐랄까 우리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했던 거라서.
음.
네, 늘 혼자였거든요. 늘 아무도 내 곁에 없었다가
앞뒤로 아무도 없고.
뭔지 알아. 나도 알아.
네, 옆에 너무 많아지니까
든든하기도 하고.
음, 진짜.
맞아요.
뭔가 촬영이 힘들기도 했는데 진짜로 행복했어요.
음.
왜 그랬지?
소중한, 소중한 추억이 됐어요.
네, 네, 뭔가 추억을 하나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쵸?
아, 진짜?
네.
맛있어.
맛있어?
마시고 나서
음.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어디에 해줘야 되나?
이게 아니고 진짜 보여줘.
음.
오, 그렇지.
맛있다.
저렇게 나와야지. 맛이 있으면 표현을 해줘야지. 야, 시청자분들은 우리가 이걸 먹어서 돌을 씹어 먹는지 몰라.
항상 팀 훈련에서만 이렇게 언니 동생들이랑 같이 라이딩을 했는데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천천히 라이딩을 하는 것도 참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어떠셨어요, 진주 씨?
저희들이 있어서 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됐었다면은 어, 저는 오늘 굉장히 만족합니다.
음, 저희 말고도 이제 우리나라의 여성 라이더 팀들이 간간히 있는데 여자끼리 달리면 재밌죠?
저 이렇게 설렁설렁 다니면서 이제 경치도 볼 수 있고 여성 라이더끼리 이렇게 라이딩 어, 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수다 떨면서 네.
그렇죠?
어떠셨어요, 우리 언니?
항상 훈련으로만 남자 선수들하고 그냥 경치 볼 새도 없이 힘들게만 타다가 이제 같이 동생들하고 즐겁게 타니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저는 진짜 이렇게 같이 달릴 수 있는 여성 라이더들이 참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어, 마지막은 마무리는 제가 여성 라이더들 하면 화이팅 할까요? 또 더 좋은 방법이 있나요? <laughs>
여성 라이더들 경기도에 많이 오세요.
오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촬영 협조를 먼저 구해서 관할 기관의 그 양해를 다 구하고 허가를 받고 찍는 거기 때문에 병렬로 주행을 하고 찍는 장면들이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자전거는 도로에서 한 줄로 주행을 해야 되고요. 저희 보시고 아, 두 줄로 타도 돼! 이러면서 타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라면서 자전거 주행을 하실 적에 늘 차량에 주의를 하시고 안전 생각을 꼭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무사히 촬영을 마쳤습니다.
동생들과 빨리 한번 떠나볼까요? <laughs>
라면이 맛있는 이유가 지금 내가 추워서인 것 같아서 <laughs> 엄청 따뜻해 이게.
따스해.
어, 나는 너무 너무 좋아.
난로야, 난로.
<laughs>